예, 84C 타입 제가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84C 타입은 전세대 4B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전체 세대수는 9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저희 84C 타입은요, 웜 그레이와 화이트 톤으로 해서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했습니다. 그래서 거실, 주방, 그리고 방 3개, 욕실 2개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저희 입구 문은 첨단 디지털 도어락이 이제 입주하시면 설치가 되실 거고요. 뒤쪽도 한번 좀 열어보시죠.
여기도 있어요?
예.
오.
아,
와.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네요.
아이들 유모차라든지 또는 뭐 좀 부피가 큰 짐들은 굳이 집 안까지 갖고 들어올 필요 없이 입구에 보관하실 수가 있어서 집을 좀 넓게 쓰실 수 있도록.
음, 음, 음.
신발장을 열었는데 팬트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은 신발을 많이 넣을 수는 있지만 뭐 큰 걸 넣을 수는 없잖아.
맞아. 큰 짐 같은 거 다 거기다 넣을 수 있으니까 공간 활용도가 진짜 좋은 것 같아.
진짜.
음.
천정 보시면 현관 청정 시스템으로 이제 외부 나갔다 들어오셨을 때 이제 좀 먼지도 좀 털 수 있게끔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셔서 제가 중문하고 한번 말씀드릴게요.
네네.
자, 여기 보시면 저희가 현관 중문을 유상 옵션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. 나중에 입주하고 나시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입구를 또 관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.
네.
그리고 입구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smart info display를 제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공용 욕실 설명해 드릴게요. 요 바닥 보시면 저희가 미끄럼 방지 타일을 시공을 해드렸어요. 예, 침실 1 한번 와보셨는데 느낌 어떠세요?
아기자기하고 예쁜 것 같아. 우리 애기방 하면 되겠다.
예. 그러니까.
그치?
<laughs> 예, 여기 지금 사이즈가 3m, 3.4m로 구성된 방인데요.
우와, 여기도 넓다.
예, 여기 침실이 오셨는데 침실 1하고 비교해 보셔서 어떠세요?
네. 아, 여기도 공간이 크네요.
예, 2.7에서 3.4 정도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자녀방으로 이용하시는데도 큰 지장이 없고요.
어,
침실 1과 마찬가지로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굉장히 좀 좋습니다. 제가 복도로 나가서 또 저희 요 84C 타입의 또 숨겨진 공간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. 한번 나가 보시죠.
네.
네네네.
네. 여기 한번 열어보시겠어요?
우와,
우와, 대박. 엄청 크네요.
예, 저희 여기 84C 타입에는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좀 잘 나와 있습니다.
우와. 또, 음.
넓다.
보니까
나 이런 거 미국 드라마 보면은 막 식재료 여기다 이렇게 막 넣어놓잖아.
아, 그러니까 탈부착도 되는 건가요?
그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.
예, 요 시스템 선반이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좀 부피가 있는 짐을 보관하실 때는 또 빼서 놓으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하단에 보시면 저희 콘센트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청소기라든지 이런 것들 여기다 보관을 하셔서 그리고 활용해 보시면 좀 이렇게 정리정돈 이런 거 좀 편하실 거예요.
네. 네. 어, 아, 아,
이거 선반 빼면 여기다 사이클 같은 것도 거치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예, 이런 거 안에서 넣어놓으시면 되고, 그리고 제가 아까 입구 현관 쪽에서 설명드렸듯이 입구 안에도 또 수납 공간이
음. 네.
네네네.
있고 또 여기 팬트리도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 이용하시면 훨씬 더 집을 좀 깔끔하고 이렇게 좀 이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진짜 좋다.
너무 좋다.
웬만한 방 하나 크기 진짜.
그러게요. 음. 아, 제가 잡동사니가 진짜 많아요. 뭐 옷이랑 가방이랑 이런 게 또 내가 못 버리잖아. 그런 것들을 거기 팬트리에 <laughs> 다 집어 넣어야겠다.
그치.
그래야 또 깔끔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.
그리고 이제 팬트리가 기본적인 목적이 결국은 수납이잖아요. 근데 그 수납 공간이 집안에 너무 외진 곳에 뭐 베란다에 있다든지 그러면은 사실 잘 안 찾게 되고 죽은 공간이 되는데 복도에 다니는 길에 잘 숨겨져 있으니까 수납하기도 되게 좋고 그 공간을 정말 잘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, 음, 음. 우와.
예, 주방 어떠세요?
진짜 잘 돼 있다.
엄청 넓은데요?
예, 주방 굉장히 넓죠.
와, 네.
예, 주방 여기 보시면 이제 앞쪽에 이제 식탁하고 넣을 수 있는 공간 있고, 또 안쪽에는 이제 디귿자형 주방으로 굉장히 동선에 편하게 만들어 드렸고요. 김치 냉장고하고 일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뭐 냉장고하고 넣더라도 식탁 놓고 해도 굉장히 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 한번 열어보시면
네.
맞네.
와.
예, 이렇게 좀 깊은 장이 있어요. 그래서 식재료라든지 뭐 이런 뭐 용품들을 여기 안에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.
음, 너무 많다, 공간이 이런 게,
진짜.
예.
여기.
그리고 여기 냉장고 장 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마련이 돼 있어서 수납하실 공간을 굉장히 저희가 많이 제공을 해드렸어요.
어, 와. 네. 엄청 많은 것 같아요, 진짜.
예.
주방이 너무 크네. 와, 마음에 든다.
예. 이 주방 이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요. 그러니까 유성 옵션을 선택하시면 벽체가 이제 엔지니어 스톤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고요.
음,
어디 요리하시는 거 좋아하세요?
어, 저는 요리 안 좋.
제가 거의 다.
네.
아, <laughs> 예, 요즘 또 남자분들 요리에 또
<laughs>
음,
관심이 좀 많으시고 해서 이런 엔지니어 스톤으로 하시면은 아무래도 오염이라든지 이런 데 조금 강점이 있습니다.
음,
여기 보시면 음식 하신다든지 하시면서 뭐 휴대폰 충전도 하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열면 안에 예, 콘센트하고 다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콘센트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좀 구성을 좀 많이 해드렸고요.
아, 이렇게? 네.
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 가스 쿡탑이 아니고 저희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어요. 그래서 기본으로 제공을 좀 해드립니다.
음,
그 다른 데 가면 보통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주던.
맞아.
예, 그렇게 했는데 저희는 이제 요거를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려요. 보시면 저희 고급 침니형 후드도 설치가 돼 있어서 나중에 뭐 음식 하실 때 환기라든지 이런 부분도 잘 되는 부분이고요. 그다음에 저희 이렇게 곳곳에 숨은 수납 공간들이 많은데 한번 열어보시겠어요?
음, 넓다.
진짜.
예.
음.
이 재질도 진짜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
예, 이게 친환경 소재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또 디자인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
아,
네.
나와 있어서, 예, 주방 발코니 굉장히 넓죠.
네.
엄청 넓은데요?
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이렇게 이제 세로형으로 세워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
음,
근데 저희는 이 주방 발코니가 넓기 때문에 가로로 놓고 쓰셔도 충분한 정도의 어떤 사이즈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
어,
이 안쪽에 공간도 넓기 때문에 뭐 분리수거함이라든지 이런 것도 비치해 놓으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창이 있기 때문에 뭐 나중에 여기 창을 통해서 환기라든지 이런 부분도 하실 수도 있고, 이래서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하실 거예요.
음,
다른 타입도 그렇지만 84 타입이 또 이제 보니까 주방 발코니가 잘 돼 있더라고요. 저는 또 든 생각이 저희 어머니가 김치를 자꾸 막 많이 보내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옆에다가 김치 냉장고 세워두면 우리 김치 넣기도 좋고, 자기 다이어트 할 때 닭가슴살 많이 시키잖아.
음. 너무 좋을 것 같아. 음, 음, 음.
그럼 냉동고 시켜서 안에다가 넣어놓으면 되게 수납하기도 좋을 것 같고, 되게 다양한 또 이렇게 활용도가 있어서 좋았습니다.
어, 맞아. 어, 음.
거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.
우와, 좀 깔끔하고 모던한 것 같아요.
우와. 음, 맞아.
이 거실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좀 자랑할 만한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요 뒤쪽에 보시는 고급 아트 월, 벽면에 나와 있는 이제 포세린 타일을 저희가 이렇게 디자인식으로 해서 설치를 해 드렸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문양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뭐 특별히 인테리어를 안 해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도록.
음.
미술관 같은 느낌, 진짜.
그 다음에 여기 바닥은 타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
네.
타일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타일로 시공이 돼서 생활하실 수가 있고, 기본은 이제 저희가 강마루로 시공이 되는데, 요 이제 바닥을 타일로 했을 경우에는 좀 고급스러운 감이 좀 더,
아,
네.
그쵸.
예, 있을 수가.
아트월이랑 또 통일이 된 느낌이라서
맞아.
예, 그렇습니다. 제가 요 안방은 사이즈가 3.9, 3.3m로 지금 되어 있고요.
네. 어, 아,
작은 창이 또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, 예, 그런 부분들이
이런 게 환기에 진짜 중요한데.
맞아.
또 좋기 때문에, 여기는 이제 아내 되실 분이 좀 좋아하실 만한 이 파우더 룸입니다.
와.
보통 이제 이렇게 좌식으로 해서 앉아서 하는 데가 좀 많은데, 저희는 이제 입식으로 해서 좀 아침에 좀 출근 시간 바쁘고 할 때 이렇게 서서 하실 수 있도록 이제 안방
음, 네.
아, 와, 넓다.
드레스룸입니다.
우와.
예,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옷가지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활용하실 수도 있고,
음,
사실 수납이 워낙 많았어가지고 드레스룸 기대 안 했는데 넓게 잘 돼 있어서.
예, 여기 저희 또, 예, 드레스룸도 저희가 또 구성을 해드렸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
네네네.
부부욕실은 밖에 공용욕실과 마찬가지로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, 그리고 바닥 난방까지 되도록 저희가 다 준비를 해드렸고요.